자, 오늘은 교과서 이십 쪽, 이십 쪽의 본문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 이제 어때? 어, 디에고가 살바도가 풀장에서 수영하는 걸 보고 선생님한테 다가와서 어때? Can I swim too? 저도 수영해도 돼요? 라고 물었지. 그래서 이제 삼십이 번 문장 I was astonished. 나는 astonished. 깜짝 놀랐다. He had never gone. Had gone. 간 적이 없다. Never, never 없다. Near the pool before. 그 수영장 근처에 전에 가본 적이 없다 이 말이야. 그렇지? 그래서 여기도 어때? Had gone. 과거 완료 시제를 썼죠? 그래서 가본 적이 없다. 지금 전체적으로 어때? 어, 시제가 과거니까 그 이전의 걸 얘기하니까 계속 대과거를 썼다. 삼십삼 번 문장. I was not even sure. 나는 심지어는 sure, 확신하지도 않았다. 뭐를? If he could swim. If 뭐뭐인지 아닌지. 그가 수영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도 나는 확신할 수 없었다. The water is cold. 물이 차가워. And is getting late. 그리고 점점 시간이 늦어지고 있어. 그러면서 선생님이 Are you sure? 너 정말 확신하니? You want to go in? 풀장 안에 들어가는 거? I ask. 내가 물었지. Please, 제발요. All right then. 그럼 좋아. I said. 내가 말했다. 선생님 말했다는 얘기지. But be quick. 하지만 빨리 해라. 더 어두워지기 전에, 더 추워지기 전에 말이지. 그렇지? 그 다음에 I had never seen him. 나는 봤다. 근데 보지 못했다. 그를. So excited before. 예전에 그렇게 신나하고 흥분해하는 걸 본 적이 없다. 왜냐면 늘 shy하고 그렇지. 쑥스럽고 애들하고도 잘 못 어울리고 그랬으니까. His eyes, 그의 눈이 were shining. 반짝거리고 있었다. With joy, 기쁨으로. 그리고 그는 seemed, 보였다. 뭐처럼 to be truly alive. 정말 살아있는 것처럼. 눈이 반짝거리면서 for the first time, 처음으로. 자, 여기서도 계속 과거 완료 시제를 썼습니다. 과거 완료 시제는 충분히 설명했으니까 앞에서 쭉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서 보면 see라는 게 보다라는 지각동사야. 지각동사. 본다라는 거. 지각이라는 거 사람의 오감을 얘기하는 거야. 보는 거, 냄새 맡는 거, 뭐 듣는 거 이런 거. 자, 여기서는 보다지. 그러니까 see, saw, seen.
여기서는 seen을 썼지. 그래서 지각동사 뒤에 목적격 보어, 목적격 보어로 excited라는 과거분사를 썼어요. 그래서 목적격 보어로는 이렇게 세 가지가 올 수 있어. 그래서 어때? 동사 원형, excited의 동사 원형이 excited지. 그러니까 excite를 쓰거나 exciting을 쓰거나 excited를 쓰거나. 여기서는 물론 세 가지는 뭘 쓰느냐에 따라서 의미는 다 달라지지만 여기서는 흥분을 되는 거. 이거는 흥분을 시키는 거. 그래서 여기서는 흥분이 됐지. 누가? Him이. Him. 여기서 him은 누구니? 디에고지. 디에고가 흥분이 되어 있으니까 과거 분사를 썼다 이 말이야. Without hesitating. 자, without hesitating. 자, hesitate는 뭐냐면 어, 망설이는 거. 망설이는 게 없이 없이 그는 dive into, dive, 다이빙 한단 말이야. Into the cold water, 차가운 물로. I was ready to jump in. 나는 어때? 여기서 선생님도 어때? Jump in, 물에 뛰어들 준비를 하고 있었어. 왜? 어. 디에고가 수영을 못하면 rescue, 구조를 해야 되니까. If he could not swim, 수영 못하면. 자, 전치사 with, without plus 동명사. 그래서 어때? 전치사 뒤에는 일, 이, 삼 요 세 가지가 올 수 있어요. 그래서 명사가 오거나 without him, without apple, 사과 없이 without apple, 뭐 시간 없이 without time 명사가 오거나 동명사가 오거나 지금 hesitating 동명사가 왔잖아. 또는 대명사의 목적격. 목적격이라는 거는 주격은 he고 소유격은 his고 목적격은 him이니까 그가 없이 하려면 without him을 쓴다 그랬지. without he나 without his는 안 돼. 반드시 목적격을 쓴다. 그래서 전치사 뒤에는 요 세 가지가 온다. 여기서는 동명사가 왔다. 망설임 없이 그는 물에 뛰어들었겠지. 하지만 나는 곧 realize, 알아차렸다. 뭐를? that 이하를, 를, 을, 를 하니까 뭐지? 목적어지, 목적어. 을, 를, 목적어. 뭐를? I did not have. 나는 가지고 있지 못했다. Anything. 어떤 것도. To worry about. 걱정할 만한. 걱정할 만한 어떤 것도 가지지 못했다라는 얘기는 걱정할 필요가 없었다는 얘기지. 그래서 동사 뒤에 접속사 뒤에 주어 동사가 왔습니다. 그래서 자, 명사절, 절이라는 건 얘들아 뭐냐면 절이란 말이 참 많이 나오는데 절이 뭐냐면 주어랑 동사가 있으면 절이라 그래. 절. 절. 그래서 절이라 그러고 주어랑 동사 관계가 없으면 구라 그래. 여기서는 주어 동사가 있으니까 절. 절인데 어때? 명사절. 왜? realize의 목적어 역할을 하니까. 목적어 역할을 하는 거를 명사라 그래. 그래서 명사고 주어 동사가 있으니까 절. 주어 동사가 있으면 절이라고 한다라는 거 알아두세요. 절. 그 다음에 목적어 역할을 하는 거는 명사야. 자, 이것도 알아도 하나의 규칙이야. To worry, to worry는 어때? 걱정할 어떤 것, anything, 어떤 것, 명사야. 명사를 수식하는 것은 형용사라고 한다. 그래서 이 to 부정사는 형용사적인 용법이다 라는 거 알아두세요. 자, 그 다음에 삼십팔 번까지만 일단 설명을 해볼게. Not only, not only 가, but also 나 하면 가뿐만 아니라 나도 역시. 그러니까 not only could Diego swim. 디에고가 수영을 할 뿐만 아니라 그는 수영을 하는데 어떻게? magnificently 하게 수영을 했다. 그러니까 수영을 할 뿐만 아니라 그 수영도 엄청 훌륭하게 했다. 이 말이야. 그래서 not only A, not only 가, but also 나. 이거는 가뿐만 아니라 나도 역시 이 말이야. 그래서 얘는 이렇게 바꿔 쓸 수 있다라는 거. 자, as well as나 both 가 and 나 이런 식으로 바꿔 쓸 수 있어. 근데 as well as를 쓸 때는 가와 나의 위치가 바뀐다라는 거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요 could를 봐야 되는데 이 could가 어떠냐면 도치였어. 도치. 왜 도치했냐 하면 부정을 나타내는 not only, not, not 부정이잖아. 이게 앞으로 나오니까 원래는 주어, 동사 요런 어순이었는데 동사인 could가 조동사인 could가 문장이 앞으로 나왔어. 원래는 요 어순이었는데 여기서 could가 이렇게 앞으로 나왔지. 이걸 도치라고 한다. 도치. 그래서 not only could Diego swim. Not only Diego could swim이 아니라 not only could Diego swim. 도치 어순 잘 봐두시기 바랍니다. 자, 요번에는 이번 영상에서는 삼십팔 번까지만 하고 삼십구 번부터는 다음 영상에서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삼십구 번부터는 다음 영상에서 하겠습니다.